에뛰드 누락됐던 게 사은품만 따로 왔어요. 근데 이럴 줄 알았어 진짜. 아니 솔직히 우리가 우리가 화장품을 사냐고 포카를 사지, 안 그래요? 그래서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어, 이게 뭐야? 어, 어머머. 아.
이렇게 되면은 세 번째
아, 어, 아, 아!
자, 우리 우진 씨는요.
<laughs> 싸우는 거 아니고.
네. Can drop the balloon in three kicks. 어, 발차기 세 번 만에 풍선을 털어 떨어뜨릴 수 있다.
아! <laughs> 짠!
아, 그러면
이 쇼핑백을 어디다, 어머, 어머. <laughs> 이게 포카가 막 날아다니네. 아무튼 쇼핑백 어디다 쓰시실까요?
그럼 저는 조금
세 세트를 샀는데 이렇게 와줬네요. 저 영희 포카가 진짜 잘 안 오는 것 같아요.
그래, 너가 X로 가. 아, 상관없습니다.
제 마스카라 평생 쓰는 걸로. 원래 근데 에뛰드 거 썼었어요. 에뛰드 사랑합니다.
할 수 있다.
짠. 안녕. 이게 엠케이, 엠케이 미디어에서 응모한 앨범이 왔어요. 이게 아마 두 번째 팬사였을 건데 엄청 늦게 왔어요. 짠! 오, 뭔가 배경이 되게 제주도 같아. 민트색 차고 너무 예뻐. 아는 언니가, 덕래 언니가 결혼을 해서 제가 결혼 선물로 이제 응모를 해줬는데 당첨이 돼가지고 언니 사인 씨디가 저희 집으로 와서 제가 먼저 개봉을 했어요. <laughs> 짜라란란란, 우진이 어디에다 사인을 했을지. 응? 이렇게? 어? <laughs> 제가 못 본 건가요? 아, 여기 있다. 제 거 아니라서 이렇게 했는데, 오, 이면이 마음에 들었나봐요, 우진이는. 언니한테 후기 사진을 보내주고 택배를 보내줘야겠어요. 응? 저랑 친구하면 이렇게 좋답니다. <laughs> 이게 어디서 온 걸까요? 순서대로 봤을 때는 <clears throat> 에버라인이 와줘야 되는데 하도 여기저기서 뜨는 거마다 다 사가지고 어디서 온 건지 모르겠네. 음, 아이고, 이렇게 왔네요. 웅이가 안 왔네. <laughs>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우리는 여기서 보는 걸로. 이게 뭐지? 이게 원더월인가? 아, 네 장 샀는데. 응, 전체 포카 주는지 몰랐네. 다섯 장 샀어야 되는데. 에휴. 에버라인 이 차가 대면 팬싸였잖아요. 대면 팬싸까지 끝나고 왔는데 이틀 뒤에 일 차가 왔어요. 일 차가.
미공개 포카 없으면 안 되는 여자라서. 짜란. 음. 이거 뭐야? 헐, 대박. 짠. 단체가 오네요. 예뻐. 이게 뭐지? 그냥 사진 같은데? 어, 아. 네, 감사합니다. 이게 사진이 되게 현수막 재질 같아요. 아, 동현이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음. 대면 팬싸를 갔다가 왔어요. 그 사운드웨이브 응모했었던 앨범이 와 있었어요. 헐, 대박. 제가 대면 두 번 갔다 왔는데 두 번 다 노란색 버전? 에 사인을 받았거든요. 근데 그래서 아, 파란색에 초록색에 받을 걸 그랬나? 이랬는데 초록색에 왔어요. 이거는 개인 응모였었어서 대휘밖에 없기는 한데 그래. 음, 그렇지. 사운드웨이브는 호떡 먹고 있는 웅이. 맞지? <laughs> 귀여워. 단체 영통이 왜 안 뜰까? 단체가 일 주년 말고 안 떠가지고 단체 애들 다 보고 싶던데. 음. 어, 대휘가 사인한 앨범에는 동현이가 나왔어요. 대휘 뽑기 운이 좋네. 동현이. 무슨 어? 다 골고루 나왔어. 자, 대휘는 어디에 사인을 했을지. 응? <laughs> 나 한 번도 이렇게 못... 아. 뭐야? 뭐야? 근데 항상 성을 붙여서 항상? 아니 저번 활동 때는 성을 붙여서 해줬었는데 오늘은 이름만 해줬네? 어 귀여워. 이게 마음에 들었나봐요. 저 진짜 너무 행복해. 어떡해요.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앞으로 어떤 모습이 어떨지 이런 생각이 자꾸 걱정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어우, 야, 칼 조심해.
지금은 많이 좋아지셨죠? 괜찮죠? 어, 네, 좀 많이 좋아진 상태입니다. 근데 원래 오- 워낙 우진 씨가 몸도 좋고 운동 열심히 하고 네, 그죠?
뭐야?
네, 죄송합니다.
나 무서워.
공연장에서도 막 하고 이렇게 와 그죠?
스티커? 응? 스티커가 이렇게 커?
지금도 다 으아 할 수 있어요. 지금은 많이 녹았어요.
자.
비수기, 예. 아, 지금 비수기.
아, 빨리 붙여야 되나? <laughs> 우진이다.
사실 에이비식스 하거든요.
이거 뭐, 뭐 해서 오는 거지?
근데 새벽 시간에도 운동하러
이거는?
키, 키링이랑 그거.
와요. 운동하러 오는 친구들이 사실 저 운동 다니고 곳에 어떤 친구들이랑 있었거든요.
안에 두 장 있는 거야? 아니, 이거 한 장인데? 한 장 더 있어야 돼.
근데 새벽 막 늦은 시간에 그리고 이런 친구 없겠지, 없겠지, 아무도
뭐? 아, 여기 있네. 웅이다.
대박. 어, 근데 왜 웅이가 와?
없겠지라고 이 친구들이 스케줄 끝나고 메이크업 헤어를 그대로 한 상태로 유튜브 화면을 보러
이게 대, 센스 없, 이 아이디를 <laughs> 어떻게 해야 되죠? 센스 없는 이 아이디를 어떻게 해야 되죠?
나 진짜 이렇게 둘이 많이 와. 우리 집으로 시키면 이렇게 와.
맞습니다. 근데 활동
그럼 저 이 집으로 시킬게요, 이제.
그렇죠.
근데 우진이가 나올 생각을 하고 시켜야지.
아 근데 이 캥거루 뒤에 서다가 제목이 원래는 아니었다고.
내가 찾던 그 폴랑 여기 있는 거 이거지?
우진이가 제가 듣기로는 한 이 주
예뻐.
이, 나도 콜라 보고 싶어요.
정도 동안 제목 엄청 많이 했다고
근데 대휘는 정말 안 오지?
그니까.
하더라고요. 곡은 완성돼 있던 상태.
엄청 늦은 시간인데 택배가 왔어요. 제가 그 팬미팅 하는 날 일, 일을 해서 못 봐가지고 팬미팅 결제를 안 했거든요. 그래서 폴라가 없어서 또 없으면 안 되니까 샀어요. 세 개. <laughs> 이렇게 사서 뜯어볼게요. 과연 폴라가 누가 나올지. 어, 이렇게 생긴 건지 몰랐어요. 완전 책처럼. 칼 잃어버려가지고 눈썹 칼로 급하게. 짜잔. 과연 짠. 어? 어? 아, 이거구나. 이렇게 포카가 이게 뭐죠? <laughs> 이게 뭐지? 안 보고 다 뜯어서 한꺼번에 볼게요. 떨려. 떨려 떨려. 와, 이 폴라가 안 보이게 이렇게 교묘하게. 짠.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 남은 거 이건 어떡하죠? 이것도 약간 인터뷰, 아 인터뷰 <laughs> 특전, 특전, 특전? 아무튼 이벤트, 이벤트 같은 거 한 번 더 할게요. 음, 당연히. 아! <laughs> 어떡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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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 중복이 아니에요. 대박, 대박! 제발 중복만 아니었으면 대, 대, 제발, 제발요, 제발요. 어, 하나님 아버지. 아! 아! 아, 근데 중복이라 좋아. 이거를 솔로로 바꾸면 되잖아요. 그죠? 어떡해! 성공적이네요. 오, 어쩜 이로 대휘가 우리 집을 찾아왔지? 짝! 폴라가 챙겼네. 아무튼 이렇게 교환을 구하러 가봐야겠어요. 와, 이거 일본에서 산 거예요. 와, 어떤 분이 그 포카 파는 사이트 알려줘가지고 일본 사이트에서 이렇게 대휘 원더월 샀어요. 신기하다. 이렇게 있구나. 이야, 와, 진짜 일본에서 현지에서 받아온 거? 원더월 포토카드가 없더라고요. 이야. 이건 공책에다가 아주 주섬주섬. 제가 없었던 그 어뉴 포토카드를 샀는데 산 거를 깜빡하고 또 산 거예요. 아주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지 뭐야. 이건 아주 포장을 아주 예술적으로 해주셨네. 우와. 우와. <laughs> 이거 진짜 안 팔아가지고 이제 드디어 포카 홀더를 채울 수 있게 됐어요. 이거 똑같은 걸 두 개 사버렸어. <laughs> 어쨌든 포카는 많을수록 좋으니까, 그죠? 이렇게 해서 또 비어있는 포카 홀더를 채웠다는 소식. <laughs> 이게, 아이고, 늦게 한 줄 알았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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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다. 아, 어, 어. 이거 가, 하고 언제, 언제 여행 갈 수 있냐고. 어, 어떡해. 너무 좋다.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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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근데 모자를 스타일링 때문에 그랬겠죠? 이렇게 막 쓴 것도 아니고 걸친 거, 걸쳐가지고 이게 좀 아쉽네요. 아, 귀여워. 아, <laughs> 어, 옷이 다 찢어졌어, 당연히. <laughs> 오, 대박. 뭐, 누락 없이 온 거겠죠? 이건 뭐지? 아무것도 아니네요. <laughs> 아, 어, 엘홀더, 내 나이가 몇 살인데 엘홀더를 쓸 일이 있을까? 왜 이렇게 뒤죽박죽이지? 우와, 장난 아니네. 얼굴 장난 없네. 와, 이야, 이야, 귀엽다. 어머, 웅이 팔이 이게 무슨 일이야? 아, 귀여워 죽겠네. <laughs> 감상해보도록 할게요. 하단 없는 것 같으니.